이벤트 참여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뭔데, 여보?
백삼십오 명에서 현재 시간 지금 백구십오.
오. 음.
육십 명 늘은 거네요?
어. 어, 저희가 이렇게 찍는 이유가 있죠, 여보?
다시 박수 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일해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래부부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지금 저희 장모님 생일이어서, 어, 아, 생신이어서, 어, 중국집.
생신. 중국집에 예약을 해놔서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아내는요, 아, 이 얘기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구나. 그, 임신당뇨 <laughs> 어저께 얘기를 했는데, 아, 그래서, 어, 많이 못 먹어요.
<laughs> 무슨, 무슨, 뭐, 뭐 이렇게 시작하는 영상마다 임신당뇨 <laughs> 얘기를 해요.
네. 네, 뭐, 임신당뇨 확정!
막
확정됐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많이 못 먹어요. 피 검사하는 거 가져왔어요, 여보?
안 갖고 왔어요.
네.
그, 그런 거 들고 다니, <laughs> 그런 거 들고 다니고 싶지도 않아.
그러니까 피 검사 내가 해줄 수 있어요. 콧방망이로 이렇게 차고. 네, 아무튼 저희가 지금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장모님 생신이어가지고 가는 길에 저희가 그 이벤트를 시작한 지 일주일 됐잖아요. 저번 주 영상을 촬영했을 때 구독자 숫자가 백삼십오 명이었어요. 근데 지금 몇 명이에요, 여보?
일주일 만에 백구십오 명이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육십 명이 늘은 거네요.
육십 명이 늘었죠, 일주일 사이에.
네. 아니야?
널널해요.
어, 어떡하니? 좋아요. 그냥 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백 명 이벤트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기간이 저희가 이렇게 빨리 늘 줄은 몰랐어요. 그때 시작한 지난주부터 팔월 말까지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일주일 만에 거의 이백 명이 될 줄 몰라서 좀 감사하고 좀 당혹스럽기도 하고, 또 너무 댓글 보니까 댓글도 너무 좋은 글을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응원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네.
감사하죠. 네, 네. 맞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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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되게 좋았던 게 그 이벤트 영상 올라가고 이틀 후인가 유튜브 하면서 느낀 점을 조금 정리를 해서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 영상에도 댓글이 너무 좋은 댓글들이 많아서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감사한 좀 말을 하고 싶네요.
네. 그래도 저희가 약속한 기간은 채워야 될 것 같아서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도
음. 어, 어. 근데 참여한 사람은 댓글 보니까 참여한 사람은 오십 개 되나? 그런 것 같아요.
음, 저희가 약속한 기간을 하고 나서 이제 구월 첫 주에 이렇게 라이브 영상을 통해서 추첨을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한 마음도 있고, 또 이렇게 이백 명이 다섯 분밖에 안 남았잖아요, 구독자가.
네, 그래서 다섯 분만 구독을 해주시면 이백 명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혹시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저희는 그냥 기간을 다 채우고 나서 이렇게 추첨을 할 예정이고요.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일주일 남은 거예요, 여보. 다음 주 선데이가 삼십일 일이에요. 삼십 일 왜 또 주목을 <laughs> 왜 또 그거를 해요? 오늘 며칠이에요?
어, 그러네. 다음 주면은 이제 구월 달이네요. 다음 주 선데이에 추첨을 해야 되겠네요.
그쵸, 다음 주 선데이에 추첨이에요.
어, 구월 첫날.
네.
기간은 삼십일 일까지니까 그때까지 정리를 잘해서 이제 구월 일일 날 바로 추첨을 해서 선물을 세 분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 중에 그 이메일을 안 주신 분이 계세요. 댓글란에 가셔서 수정을 꼭 해주세요. 당첨이 된다고 하셔도, 어, 저희가 그 연락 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은 꼭 이, 그 이메일을 남겨주셔야 연락을 드립니다. 만약에 그 분이 당첨이 되셨는데, 어, 이메일 주소가 없으면 다른 사람 추첨하는 걸로 할게요. 네, 여보?
근데 좀 댓글을 몇 개를 보니까 어떤 분들은 되게 그냥 선물을 바라고가 아니라 그냥 응원의 메시지를 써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어.
근데 그런 분들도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그래도 저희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거에 이메일 같이 적어주셔서 꼭 그분들도 같이 선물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오케이.
네.
그렇게 하죠. 그래서 저희 일주일 지나고 나서 중간 업데이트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육십 명 새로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계속해서 많은 구독자들이 또 생겼으면 좋겠고 다음 주에 이벤트 추첨할 때 재미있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good luck to you all. 건방졌어요?
네.
<laughs> 네, good luck to you all.
더 좋은 영상으로 <laughs> 다음에 만나요. 안녕.